오늘 5월 3일입니다. 오후 3시쯤. 313 시작한 지 벌써 한 8개월 지났나요? 하면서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, 사실 1월부터 예배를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집에서 한번 예배를 드렸고, 1호 성도 가정사의 문제가 좀 있어서 한 3주간은 영상으로 서로 예배를 좀 드렸고, 한 한 달 정도 스터디룸에서 은밀하고 조용하게 예배를 드려서 큰 소리도 못 내고 약간 북한처럼 <laughs> 예배를 좀 드리다가 느닷없이 6평 반짜리 저희 교회 사무실을 얻게 됐죠. 오피스로 좀 꾸며서 모이기 시작한 지 한 2달 가까이 이제 된 것 같아요. 공간 없이 교회 된다고 해서 했는데, 스터디룸에서 모인 것도 좀 한계가 있고, 성도 1호를 넘어서 이제 2호 성도까지 함께 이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교회 CI도 한 몇 달 만에 <laughs> 고민하다가 나왔고, 또 얘기하겠지만 책도 쓰고 그런 작업들을 하면서 한 몇 달 공간이 생겨서 뭐 사람들도 초대해서 식사도 조금 하고 차도 마시고 또 뭐 축구도 좀 보고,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지만 그래도 천천히 천천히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거 올렸는데 사실은 제가 그때 무슨 말 했는지 기억이 안 났는데 편집한 거 보니까 교회 컨셉만 얘기해서 구체적으로 진행된 건 없는데, 저희 교회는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예배를 이렇게 마주보고 드릴 수가 없어서 일단 테이블에서 예배 드리고 있고, 성구들, 성찬기나 십자가 그리고 초 이렇게 놓고 예배 드리고 있고요. 퍼퓸 삼각이나 브랜드에서 예배 초를 조금 컨셉으로 잡은 게 있어서 그 예배 초 켜고 조금 좋은 향기 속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. 사실 저희 지금 반주자도 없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그때그때 찬양 인도자를 저희가 고르고 있어요. 유명한 분들이 제 예배 인도를 하고 계시죠. 이제 뭐 <laughs> 가끔은 심종호, 마커스의 그 소진영, 뭐 레이어스, 뭐 그때그때 저희가 필 꽂히는 대로 하고 있고, 부르고 싶은 거 또 이제 예배에 맞는 거, 그래서 유튜브에서 이제 유명한 찬양 인도자분들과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. 성찬을 되게 저희는 중요하게 생각하고, 그 이제 성찬곡을 우리 나연 목사가 곡을 쓴 은혜의 식탁이라는 곡이 있어서 나연 목사한테 부탁을 해서 그 반주곡으로 또 성찬을 하고 있어요. 그것도 지금 너무 좋아요. 그냥 예배곡 다 지금 mp3고 그래도 너무 좋고, 나연 목사가 쓴 것도 딱 맞게 해줘가지고 저희가 세 명이서 딱 성찬할 수 있게끔 곡이 나와서 그거에 찬양 부르고 되게 코지한 성찬을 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크게 불편하지 않다는 생각을 했고, 없으면 없는 대로 또 있으면 있는 대로, 또 요즘 뭐 찬양 집회도 못 가니까 코로나가 또 풀리면 교인들이랑 뭐 찬양 집회가 있으면 한 번씩 가서 또 충분히 또 찬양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, 하여튼 좋아요. 신숙해요. 유명하신 분들 늘 이제 주일마다 저희가 <laughs> 모시고 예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. 예.
아, 쉽지 않습니다. 에피소드 1, 2 옛날에 찍어놓은 거 조금 조금씩 올리고 있어요. 제가 작년 8월부터 생각을 했고 8월 전부터 사실 생각을 했는데 본격적으로 모인 건 한 8월 정도 된 것 같고, 찍어놓고도 아리까리했던 건데 못하다가 그래도 편집해서 저희 이야기들을 올리려고 해서 올렸고, 작년에는 뭐 교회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진 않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도 상황도 지켜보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, 뭐 리서치하고 또 자료 찾고 저 책도 읽고 또 자료도 검토하고 생각 정리하는 시간을 좀 가졌던 것 같고, 글도 조금 쓰고 나중에 저희가 책을 내고 싶은 마음으로 책도 썼고, 교회에 대한 리서치라던가 디벨롭을 계속 그런 과정들이 조금 이제 담길 것 같고, 지금은 이제 유튜브도 올리고 또 인스타도 좀 본격적으로 하고, 네, 블로그에도 늘 기도문이랑 저희 이야기도 조금 조금씩 작지만 쓰고 있고 흔적을 남기려고 많이 애쓰고 있습니다. 생각이 많이 점점점 가벼워지고 있고 조금 조금씩 더 이제 저희 이야기들을 유튜브나 어떤 이 소셜미디어에 많이 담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